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천동 지식산업센터 입구에 있는 상가주택 단지를 소개합니다. 이곳 상가주택 단지는 이주자 택지로서 제2동탄 신도시 개발로 기존 거주지에서 이주하게 된 이주 대상자에게 공급되는 주택용 택지입니다. 이곳 상가주택은 3층까지 지을 수 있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1층은 상가 2.3층은 주택을 지어서 임대하는 구조입니다. 이곳 402블럭 상가주택 단지는 총 46개 필지로 조성되었으며 필지당 약 70평 정도이고 40평으로 건물을 건축할 수 있는 대지입니다. 1층 상가에서 임대 수익은 보증금 3천만원에 월세 200만원에서 300만원 수준입니다. 2층은 투룸 2세대 입주할 수 있으며 전세는 2억이고 월세로는 보증금 1천만원에 월 100만원에서 120만원까지입니다. 3층은 전용 40평이고 주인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. 옥탑방을 취미활동 공간으로 만들고 옥상 테라스에 하늘정원을 꾸미거나 텃밭을 조성하여 아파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도시 안에서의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상가주택의 큰 장점입니다. 이곳 상가주택 단지는 동탄역 도보 10분 거리이며 치동천 산책로가 바로 옆에 있어 안락하고 편안한 주거생활을 누릴 수 있는 동탄의 최고의 단독주택 단지입니다.